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쿠버네티스에서 pod 로그 파일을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od가 실행이 되면 control plane 노드나 worker 노드에 속하게 되는데요. 이 노드의 var log에 가보시면 containers라는 디렉토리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이 1번, 2번, 3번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 containers의 각 pod에 대한 이름으로 각각 로그가 저장이 됩니다. 각 로그 파일이 저장하는 로그는 pod가 standard 또는 standard error에 대한 내용을 저장을 하게 됩니다. 말로 들으면 모르니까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nginx라는 하나 로그 pod를 띄워놓은 상태고요. 여기서 공식 문서에 get a shell to running container, 즉 pod에 띄워져 있는 컨테이너에 접속하는 명령어를 그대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입력을 해서 nginx에 접속을 해볼게요. 그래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nginx에 진입을 할게요. 그 다음에 nginx가 속한 노드를 이름을 봐볼게요. -oid라는 걸 보면 이제 nginx는 worker 노드 1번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control plane 노드 있는데 여기서 var log containers를 입력을 하면 nginx가 당연히 없겠죠. worker 1번에 있으니까. 그래서 worker 1번에 접속을 하기 위해 이 IP를 얻고 SH 명령으로 접속을 해볼게요. 현재 worker 노드 1번이고 var log containers에 있는 디렉토리를 보면 nginx.log가 지금 보입니다. 이 로그가 제가 여기 원격 접속한 nginx에 대한 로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기 위해서 tail로 보면 권한이 deny 됩니다. 그래서 일단 root 권한을 바꾸신 다음에 다시 tail 명령을 보면 stdout에 대한 명령어가 지금 보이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테스트할 거냐면 여기서 hello라는 메시지를 stdout으로 보낼 거예요. 현재 shell에서 아무리 hello를 입력을 해도 stdout으로 지금 못 보내었죠. 이걸 보내는 방법은 Init 프로세스에 있는 1번, file descriptor 1번, 즉 표준 출력으로 이 hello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hello가 지금 띄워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번에는 hello world라는 명령어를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표준 출력을 하면 hello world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이어가면 아까는 이 var log containers 로그를 tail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봤던 과정이고, Kubernetes에서 이 과정을 명령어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ubectl logs라는 명령어를 제공해 주는데 이걸 입력하게 되면 이 로그 파일을 찾아서 화면에 보여주게 됩니다. 직접 봐볼까요? Kubectl logs를 입력하면 pod를 적게 돼 있죠. 그래서 저의 pod는 nginx이기 때문에 nginx를 입력하면 제가 테스트용으로 입력했던 문자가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f를 적어주시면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죠. 예를 들면 nice, nice라고 적어주면 여기서 nice가 나오죠. 이것도 이렇게 추가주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